아, 네, 안녕하십니까, 재고맨입니다. 오늘도 불철주야 재고를 찾아 떠나야 되는데, 우선 어저께 그 시장에서 픽업해온 물건을 좀 문봉동 창고에다가 좀 내려주고 서울 쪽으로 이동해서 기존 거래처들 물건 픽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지금 한 4군데 정도 일정이 현재는 잡혀 있고요. 근데 중간에 또 연락 오시거나 제가 필요하다고 요청하시는 분에게 시간을 최대한 내서 방문 드리도록 할게요. 우선은 문봉동으로 이동해서 어제 물건 하차부터 진행하겠습니다. 문봉으로 가겠습니다. 아, 네. 문봉동 도착했습니다. 이쪽에다가 어제 가져온 물건 좀 내려놓고 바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이제 이쪽에다가 이쁘게 하차해 놨고요. 저는 이제 첫 번째 목적지 중화동 쪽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갈게요. 아, 네. 이제 목적지 도착했습니다. 뭐 19개인가? 뭐 그 정도 되시는 것 같은데 뭐 올라가 볼게요. 아, 네. 요거는 상차는 끝났습니다. 예. 저는 그럼 빨리 다음 목적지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네. 이제 다음 목적지 도착했습니다. 여기 있는 물건하고 제 차에 있는 물건하고 같이 차량을 1톤을 하나 불렀어요. 1톤 오는 대로 해가지고 이쪽에서 두 개를 좀 실어가지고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일정지에서 또 제가 픽업을 해야 돼서 차량 공간이 없어서 차 오는 대로 상차해서 보내도록 할게요. 예, 1톤 차 도착했습니다. 아, 네, 이제 상차 다 끝냈습니다. 저는 이제 다음 목적지로 이동하도록 할게요. 일이 쉬워가지고 힘들진 않은데 좀만 움직이면 이렇게 땀이 나니까 건강해지는 느낌? 건강해지는 느낌이에요. 자, 그럼 다음 목적지로 갈게요.
아, 근데 하다 보니까 이 겨울 옷들하고 청바지 이런 거는.
상차는 끝냈습니다. 네, 저는 뒤에 일정 하나가 취소되는 바람에 우선 창고에 가가지고 여기 지금 실어 있는 물건 좀 하차 좀 하고 사무실 들어가서 내부 업무 좀 처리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선 일산으로 좀 들어가도록 할게요. 갈게요. 아, 네. 여기 이제 문봉동 창고에다가 오늘 가져온 거 물건 내려놨고요. 저는 사무실로 이동해가지고 수출 계약서랑 뭐 이것저것 계약서 지금 급하게 좀 작성할 것들이 좀 있습니다. 그런 것 좀 처리 좀 하고 내부에서 업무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사무실로 갈게요. 아, 네, 이제 사무실 도착했습니다. 저는 여기서 오늘 뭐 내부에서 업무 처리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재고 처리 원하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재고맨에게 문의 주시고요. 재고가 필요하신 사장님들도 언제든지 재고맨에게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재고 처리 절대 강자 재고맨이었습니다. 아, 다시 또 덥네. 아까 또 비 오던데. 아.